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시작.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셨을 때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대우를 받으신 것이 아니라 고난을 받으시고 핍박을 받으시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해받으시고 죽으셨어요. 사흘 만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려주셨습니다. 죽음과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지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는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지만 그가 부활하시고 보좌에 앉으신 다음에는 모든 이름이 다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셨어요. 하늘에 있는 이름들이나 땅에 있는 모든 이름들, 앞으로 올 못던 이름들도 다 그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보다 더 높은 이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또 예수 믿는 사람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우리가 오늘 잘 깨달으셔야 됩니다. 나보다 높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나보다 똑똑하고 잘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예수 믿게 되면은 그 이름을 소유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 이름보다 높은 이름이 없어요. 영계나 물질계나 과거나 현재나 앞으로도 그 이름보다 높은 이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는 그 이름 앞에 모든 이름이 다 무릎 꿇게 하셨어요. 그 가장 높으신 이름, 가장 능력 있는 분의 이름을 내가 소유하고 날마다 부르고 그 이름으로 하나님의 도움받고 산다는 것이 내게 큰 힘이요 위로요 소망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돈이 좀 없다 할지라도, 기운이 없다 할지라도, 변변한 직장이 없다 할지라도 가장 높은 그 이름 예수가 내 안에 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복 중에 복은 예수 믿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진짜 복입니다. 이 믿음이 분명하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이루어주시고 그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이름을 교회의 머리가 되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교회 머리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은 목사가 교회 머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큰 교회건 작은 교회건 한국에 있건 아프리카에 있건 미국에 있건 유럽에 있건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 교회는 머리가 똑같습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많은 신자들이, 많은 목회자들이 이것을 망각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교회 머리는 대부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목사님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경우는 교회 머리가 그 영향력을 많이 끼치는 장로님이고, 어떤 교회는 헌금 많이 하는 부자고, 어떤 교회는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있는 권력 있는 분이고, 이렇게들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 다 잘못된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 오래 하고 하나님 말씀도 잘 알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가 빠진 분들이 많아요. 어떤 경우는 목사님의 예수가 빠져 있어. 목회 열심히 해서 역사하는데 예수가 빠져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교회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누구 마음대로 합니까? 목사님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어떤 경우는 장로님이 자기가 주인이라고 생각해요. 왜? 내가 헌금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전도해서 목사님을 도와서 교회를 발전시키고 부흥시켜놨거든. 내 가족들만 해도 수십 명이 교회 나오거든. 그 내가 없으면 교회가 되질 않아. 그러니까 본인이 희생하고 헌신하고 수고한 것은 맞는데 어느 순간에 그래서 내가 주인이다. 내가 없으면 안 된다. 그러면 그 교회는 그 목, 장로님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있는 교회든지 간에 교회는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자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건물이 교회가 아니에요. 사람이 교회가 아니에요. 예수 피로 값주고 사신 영혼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우리가 머리가 있고 몸이 있죠. 눈을 몸이라고 안 합니다. 코를 몸이라고 안 해요. 팔을 몸이라고 안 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지체들을 다 일컬어서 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연세 드신 분도 있고 젊은 분도 있고 또 신앙생활 잘하는 분도 있고 처음 오신 분도 있고 각계각층의 성격도 다르고 사는 형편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다릅니다. 그런데 뗄래야 뗄 수 없는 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됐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다 자녀가 됩니다. 이 땅에서는 내, 나와 결혼한 자녀들만 내 자식이고 다른 집 자녀들은 내가 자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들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키우지 않습니다. 내 태를 통해서 해산의 수고를 통해서 난 자식들만이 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피를 힘입어 죄사함 받은 자들은 다 하나님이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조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예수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그들을 자녀로 삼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뭡니까? 형제고 자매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어떤 교회든지 어떤 사람들이 모였든지 어떤 직업의 사람들이 모였든지 관계없이 형제고 자매입니다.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세요. 이 사람들이 형제고 자매입니다. 내 형제고 자매입니다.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게 육신의 형제 자매와 영적인 형제 자매의 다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교회가 잘 보세요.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교회 머리가 되시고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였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시작이 됐는데 이 교회는 예수 믿는 자들이 모였는데 어떤 곳이냐? 만물을 충만케 하신 충만함이 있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 이게 만물 아닙니까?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실 때 이 상태가 어땠느냐면 우리 잠깐 창세기 일 장을 볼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했는데 이 절에 보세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을 운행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할 때 그 상태가 어땠냐면 혼란스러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해져, 이게 뭔가 정리되어 있지 않아요. 굉장히 혼란스럽고 그 다음에는 공허하다 그랬습니다. 텅 비어 있어요. 채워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깜깜했습니다. 우리가 깜깜한 데 들어가면 기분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좋죠? 무섭죠? 세상에 사는 거 우리가 두렵잖아요. 좀 무섭잖아요. 염려가 많이 되죠? 그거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어둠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태초에 천지 만물이 창조되기 이전의 상태는 깜깜했습니다. 빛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혼란스러웠어요. 케이아스. 복잡해요. 너무 혼란스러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그 다음에 텅 비어 있습니다. 공허합니다. 허무해요. 요새 우울증 걸리는 분들 많죠. 공허한 사람들 많잖아요. 방황하는 젊은이들, 청소년들, 노인들, 아버지, 엄마들, 방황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천지 만물이 창조될 이전의 상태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깜깜하고 공허하고 혼란스러운 이 상태에서 하나님이 제일 먼저 창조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빛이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깜깜한 곳에 빛이 갑자기 들어온 거예요.
깜깜하다가 해가 뜨면은 얼마나 정말 그 기가 막힙니까? 그래서 해 뜰 때 그 해돋이 보려고 일월 일일 날 동해안으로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밤새 기다리면서 그 해 뜨는 걸 보면서 일 년을 기도, 기도하고 기약하고 뭔가 희망을 얻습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를 보면 고대로부터 이 태양을 신으로 섬기는 민족들이 대단히 많았습니다. 왜? 깜, 해가 떨어지면 깜깜한데, 아니 어느 날 갑자기 해가 떠가지고 환하게 만물을 비추지 않습니까? 얼마나 경이롭습니까? 얼마나 신비로워요. 이 태양의 힘이 위대하거든요. 그래서 농사 짓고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활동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동물이나 식물이나 인간이. 그러니까 인류 역사상 이, 이 여러 가지 또 그, 들을 보면 항상 태양을 우상으로 섬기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해가 가요. 하나님이 처음에 빛을 만드셨어요. 그 빛이 쫙 들어왔죠. 그래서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밤이라 칭하셨어요. 그 빛이 들어오니까 보기 좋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습니다. 첫째 날 빛을 만드시고 그 다음 날 물과 물이 나눠져라 궁창을 만드셨습니다. 그 공간이 생겼죠. 그러니까 우주 공간은 수증기로 되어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텅텅 비어 있는데 물방울들이 많이 있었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아랫물과 윗물로 나눠졌습니다. 텅텅 비어 있어요. 비어 있으니까 기뻐했다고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둘째 날은. 셋째 날이 됐습니다. 셋째 날 물이 있었는데 물을 한쪽으로 모으시고 물속에 있는 땅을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육지라고 하시고 그 물을 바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우주 공간은 수증기와 먼지, 여기도 지금 수증기가 있고 먼지가 있죠. 그것을 한 곳으로 모으신 거예요. 수증기가 모아지니까 물이 된 것이고 그걸 바다라고 하셨고 흙 먼지들이 모아지니까 그게 땅이 됐습니다. 육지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날은 물과 바다와 그러니까 육지를 만드신 다음에 그 땅 위에다가 씨 가진 채소, 열매 맺는 과목들, 식물들, 풀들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다 창조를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뻘건 땅덩어리가 나왔는데 그 위에 파란 잔디가 깔려지고 뭐 열매 맺는 과실 나무들이 생기고 채소들이 생긴 겁니다. 골프장 다니시는 분은 알지만 저 구경만 하러 한 몇 번 가봤습니다. 골프 치러는 가보지, <laughs> 가보지 못하고. 어떻게 생겼나 구경만 하러 한번 쓱 몇 번 갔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냥 잔디가 키가 똑같은 게 쫙 정돈돼서 깔려있으니까 너무나 멋있어요. 그래 얼마나 멋있었겠어요. 뻘건 대지에 파란 풀들이, 예? 그 다음에 채소들이, 식물들이 꽃이 피고 과일이 맺혀지고 얼마나 멋있었겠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했습니다. 넷째 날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빈 공간들을 채워가십니다. 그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까지는 정리를 하셨어요. 깜깜한 공간에 빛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아랫물과 윗물로 나누시고, 그 다음에 물과 바다를 만드, 육지와 바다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육지를 식물로 채우시고, 그 다음에 이 공중, 새들이 날아다니는 하늘 있죠? 거기를 넷째 날 새를 만드셨어요. 그 다음에 바닷속이 비어 있잖아요. 바닷속에 물고기로 채우셨어요. 온갖 다 물고기로 채우시고 온갖 날아다니는 새들로 채워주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우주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거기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해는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달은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혼란스럽고 깜깜했던 공간이 빛이 들어오더니 둘째 날, 셋째 날 가면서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땅 위가 채워지고 바닷속이 채워지고 날아다니는 새들로 하늘이 채워졌습니다. 그 위에 하늘, 우주 공간은 해와 달과 별들로 반짝이고 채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갈수록 정리가 되면서 채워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째 날 뭘 만드셨습니까? 이제 땅 위에는 식물밖에 없잖아요. 바닷속에도 움직이는 물고기고 하늘 위에도 날아다니는 새들인데 별들도 이 움직입니다. 지구가 자전하잖아요. 공전하잖아요. 별들이 움직입니다. 다 움직여요. 근데 땅 위에는 움직이는 것이 없어. 그래서 곤충을 만드시고 가축들을 만드시고 짐승들을 만드셨어요. 사자도 뛰어다니고 코끼리고 기린이고 뭐 낙타고 막 다니는 거죠. 기어다니는 곤충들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 다음 다 칠 일째 하나님이 안식하셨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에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보면 처음에 빛을 만드신 다음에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빈 공간들을 가득가득 다 꽉 채우셨습니다. 우주 공간은 별들로 채우셨죠. 그 밑에 공간은 새들로 채우셨죠. 땅 위에는 식물과 동물들로 다 채우셨죠. 그 다음 바닷속은 물고기로 채우셨죠. 빈 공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군데도 없습니다. 이게 만물을 충만케 하신 하나님의 충만함입니다. 그냥 무조건 그냥 뭐 충만하게 해주시오, 채워주시옵소서, 사업을 도와주셔서 물질을 채워주시고, 뭐 아이들 지혜를 주셔서 지식으로 채워주시고, 그래서 공부 잘하게 해주시고, 어? 우리에게는 능력을 주셔서 또 영혼을 채워주시고 다 좋은데, 하나님이 어떻게 순서를 이루시면서 채워주시는지를 이 순서를 잘 아셔야 돼요. 제일 먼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뭐라고요? 빛이었습니다. 제일 먼저 사람 만들지 않으셨어요. 별부터 만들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먼저 만드신 것은 빛을 먼저 만드셨습니다. 왜? 어두우니까. 빛, 그 두 번째는 정리하셨어요. 왜? 혼란스러우니까. 그 다음에 채워가셨어요. 비어있으니까.
저는 제가 이십, 이십, 한 몇 년 전, 한 오 년 전 되는 것 같아요. 이 창세기 강의하려고 처음에 기도하면서 창세기 일 장을 보는데 그때 너무 강력한 은혜를 받았어요. 너무 큰 충격을 받았어요. 일 장 일 절 우리가 뻔히 아는 말씀 아닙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뻔히 아는 말씀, 당연한 말씀인데 이 말씀을 성령이 갑자기 감동하시면서 저를 붙드셨는데 일 절에서 이 절 제 눈이 넘어가질 못했습니다. 왜? 마비가 돼가지고. 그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강력히 역사하니까 제 마음과 육체까지 신경까지 꽉 붙들어가지고 눈이 이 절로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일 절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성경 전체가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능력과 광대하심이 얼마나 큰가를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계속 깨달았고 깨닫고 그것이 막 저를 덮어왔어요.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과 육체를 완전히 이 말씀이 저를 압도한 것입니다. 그때 충격을, 그때 감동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십 년이 넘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 얼마나 능력 있는 분인가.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데 조물주 하나님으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자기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 뭐 위로의 하나님, 우리가 살기 힘드니까 이제 그런 건 많이 얘기하지만 성경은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위로의 하나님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없는 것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심을 자기 자신이 첫 마디부터, 첫 권, 첫 구절부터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습게 보지 말고 경홀히 여기지 말고 그분이 얼마나 능력 있는 분인가, 얼마나 힘 있는 분인가 오늘 다시 한번 새롭게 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먼저 만드신 것은 빛이었습니다. 이게 내 영혼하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공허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 혼란스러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떻게 사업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자녀 키워야 될지 정말 답답하고 혼란스러울 때가 많아요. 또 남편이 잘해주고 경제적으로도 윤택하지만 마음이 허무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예쁘고 상냥하고 믿음 좋은 아내가 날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조해 주지만은 아버지들의 마음, 남편들의 마음이 허무할 때가 있어요. 이 청년들, 이 청소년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부모가 그렇게 잘해주고 열심히 희생하면서 키우려고 하지만 젊은 사람들 얼마나 방황하는지 아시죠? 이십, 삼십 대는 지금 갈 바를 모릅니다. 지금 오십, 육십 대가 살 때하고 완전히 달라요. 지금 세상이 바뀌어도 너무 많이 바뀌었습니다. 청소년들 너무 방황합니다. 이게 진짜 힘든 삶을 살고 있어요. 뭐가 임해야 될까요?
빛이 임해야 됩니다. 말씀이 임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만물을 충만케 하신, 이렇게 빈 공간이 없이 혼란하고 복잡한 것을 정리하시고 꽉꽉 채워주시고 충만히 채워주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기뻐하실 정도로 나를 채워주시고 내 가족을, 내 후손들을, 우리 교회를, 내 앞날을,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하나님 이와 같이 정리하시고 충만하게 허무함이 없이 허전함이 없이 빈 곳이 없이 가득가득 채워주셔야 될 텐데, 그러려면 뭐가 제일 먼저 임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 내게 임해야 됩니다. 내 가정에 임해야 됩니다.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손들에게 뭐가 임해야 되는가? 돈이 아니라, 지식이 아니라, 빛나는 학교의 졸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성경 첫 권 첫 장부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무엇인가? 바로 빛이 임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어디서 내 마음의 어둠을, 근심과 염려를 몰아내고 놀라운 것으로 채워줄 수 있습니까? 학교에 가면 지식은 머리는 채워집니다. 하지만 내 마음의 어둠은 몰아내주지 못해요. 복잡한 생각을 정리해주지 못합니다. 엊그저께 제가 신문을 보니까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연구한 것을 어, 얘기했는데 칠백이 가지 현재 직업들을 조사했대요. 근데 앞으로 십 년 내에 칠십, 어, 앞으로 십 년 내에 칠십 퍼센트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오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 아, 절반이 없어진다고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우리가 자녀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시킨다 할지라도, 좋은 학교 나와서 뭐 박사를 받든지 명문학교 나왔다 할지라도 십 년 지나면 직업의 절반이 없어져요. 현재 직업의 절반이. 그러니 이거 어떻게 삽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사업이 잘 되고 높은 자리에 있어도 불안하고 안 돼도 불안하고, 지금은 있으나 없으나, 높은 자리에 있으나 낮은 자리에 있으나, 힘이 있으나 약하나 모든 사람들이 다 불안해요. 혼란스러워. 맞습니까? 틀립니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말씀이 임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도 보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셨다 그랬어요. 각 사람에게 빛을 비추셨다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 빛이 들어오는 것, 빛을 받는 것, 즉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셨어요. 말씀으로 그 물이 갈라지라 그랬어요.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말씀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능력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도 능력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으면 이 말씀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는 겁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게 있는 어둠을 몰아내고 근심을 몰아내고 내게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이 오려면 뭐가 들어와야 됩니까? 말씀이 들어와야 돼요. 빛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 예수님도 오셔서 각 사람에게 빛을 비추셨다고 그랬어요. 병 고치시기 전에, 오병이어 이적 일으키시기 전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전에 빛을 비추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깜깜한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흑암이 깊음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둠의 세상 주관자 마귀가 지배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 내가 교회 올 때마다, 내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마다, 허무할 때마다, 무너질 때마다 내가 사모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돈이 아니라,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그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영혼아 말씀을 사모하자. 우리 세 번 시작. 내 영혼아 말씀을 사모하자. 내 영혼아 말씀을 사모하자. 내 영혼아 말씀을 사모하자. 이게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육체만 있다면 잘 먹고 잘 입고 집 따뜻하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어요. 잘 아시다시피 많이 소유한 분들, 높은 자리에 앉은 분들이 마음이 더 복잡하고 머리가 복잡한 거 아시죠? 허무하고 공허한 거 더 많이 갖고 사는 거 아시죠? 노동하면서 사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더 행복합니다. 그런데 많이 움켜잡은 분들이 더 복잡해요. 더 허무해요. 왜 그래요? 돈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평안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지식이, 빛나는 졸업장이, 위대한 학위가 내게, 내 자식에게 참 평안을 주지 못합니다. 인간은 영혼이 있어요. 하나님은 육체를 흙으로 만드시고 영혼을 그 다음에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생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빛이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사업도 자식도 교회도 살기 원한다면 뭐가 임해야 됩니까? 말씀이 임해야 됩니다. 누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능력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 많은 사람들은 돈이 내게, 내 가족들에게, 내 앞날에게 도움이 되고 보장이 되고 행복을 갖다 준다는 굳센 믿음을 갖고 있어요. 그 돈은 사모해요. 돈에 대한 사모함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사모함보다 더 큽니다. 돈을 갈급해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 갈급해하는 것보다 더 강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 말씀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뜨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 힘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방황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나도 모르게 내 자식에게 심어줬기 때문에 자식들이 어렵게 사는 겁니다. 많건 적건 간에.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왜 세상이 이렇게 어지러운가? 왜 내 마음이 힘든가? 돈이 없어서? 직장이 없어서? 졸업장이 없어서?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그래요. 아무리 가진 것이 없고 부족하고 연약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빛이 임하면, 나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들어오면 마음이 정리가 돼요. 신기하죠? 그 복잡했던 마음이 순간에 평안해지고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머리도 어떻게 될지 정리가 되고 갈 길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아주 확신이 생깁니다.
그래서 순종해서 가면 하나님이 도우시는 역사, 만물을 빈 공간을 우주 공간이나 바닷속이나 하늘이나 땅 위를 가득가득 움직이는 것들로 다 채우신 것처럼 놀라운 것들로 내 영혼을 채우시고 내 마음을 채우시고 내 가정을, 내게 관계된 모든 일에 하나님이 계속해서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체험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우리 한마음교회를 통해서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있는 힘을 다해서 해야 될 사역이 무엇인가? 바로 말씀을 통해서 영혼을 살리는 것. 천지 만물을 말씀을 통해서 지으시고 제일 먼저 빛을 만드신 다음에 정리하신 다음에 꽉 이 모든 우주 공간을 채우신 것처럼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 충만함이 말씀 가운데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한마음교회 날마다 매주 이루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어떤 시대보다 더 사모하시고 마음이 어렵고 복잡하고 허무할 때마다 더 하나님 말씀을 갈급해 하셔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보고 듣고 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 영혼을 치료해 주시고 정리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채워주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함이 있는 곳이라 그랬어요. 지금까지 들었던 말씀이 아니라, 어려서부터 들었던 말씀이 아니라, 날마다 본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내 영혼을 살리시고 오늘 내 어지러운 마음을 정리해 주시고 오늘 허무한 내 영혼을 채워주시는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 계속 내게 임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 저는 전심전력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가장 있는 힘을 다 쏟아 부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 오기만 한다면, 말씀을 듣기만 한다면 내 영혼이 정말 변화가 되고 힘을 얻고 소망을 얻어서 이 어지럽고 힘든 시대, 남편이 은혜 받아 아내를 붙들어주고, 아내가 은혜 받아서 흔들리는 남편을 붙들어주고, 방황하는 자녀들을 부모들이 붙들어주고, 친구들을 또 붙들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얻고 영생을 얻고 참 평안을 얻고 새 힘을 얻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